어, 아니, 카르보 가기 전에 끝나겠는데, 이거.
와우.
우와.
오.
오, 많이 쏘던데?
아, 터렛 엄청 많아요, 여기.
저쪽이 맞나 본데요?
어, 저기 많아요, 지금 터렛. 이쪽으로 오면 보여요. 이쪽 와봐요.
어, 네.
여기 오면은 저기 오른쪽 편에 보이나요?
아, 저, 네.
저 다 터렛이에요.
어,
오.
한 마리 가셨고요.
한 마리 어딨지?
걱정 마세요. 네.
저, 저항 하나 불러서.
어, 뒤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요?
네, 들어가요.
오.
와우. 많이 들어가네.
제네시스 공룡. <laughs>
이걸로 많이 당했지. 아케베 살 때.
오.
어, 뭐야, 여기 당했어.
아따가,
우리, 우리 갈비탕님 불타시는데? 불타는 갈비탕 되는데?
아따가, 아따가, 절 그만 대펴주세요.
<laughs>
먼저 볼까요?
네.
어, 뭐야, 불 타고 있어.
와, 많이 쏜다.
<laughs> 어, 어디, 어디 있어, 메가셀로?
아니, 저 물 밑에 있습니다.
던졌나요?
어?
네.
어, 그 물 쪽으로 가면 안 쏜다.
어, 쏘네, 쏘네.
아, 빼, 빼긴 뺀다.
많이 안 쏘네요. 따, 땅으로 던져야겠는데?
아니, 양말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마감안에 이거 잠깐 넣어둘게요, 메가셀.
아, 아, 너야, 너야. 철개 빼고. 코딩한 줄 알았네.
잘못, 잘못 떨어졌다.
와, 거북이, 거북이 던진다. <gasps> 데미지 뜨는 거 봐.
메가셀은 던지셨어요? 거북이 던진 거죠?
아니, 아니, 메가셀론 던져요?
아니, 아니, 메가셀은 안 당겨야 돼요.
아, 아, 아. 어우, 열심히 쏘는구만.
아, 아파.
그건 맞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으, 안 쏘는데? 탔어, 탔어, 탔어.
응.
나이스.
거의 안 쏘는데요?
제가 말했죠. 카르보 던지면 <laughs> 끝일 것 같아요. 저도 내려갑니다.
오오오, 탄 제대로 뺀다, 탄 제대로 뺀다. Nice, nice.
나이스.
오, 등딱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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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그림 너무 예쁜데?
Nice, nice, nice. <laughs> Nice.
와, 우리, 우리 먼저 간 카르보들은 물속에서 쉬고 있나 보다.
와. 어, 지금 여기에서 <laughs> 쉬고 있어. 지들끼리 해가지고 놀고 있어. 어, 너무 좋은데? 뺐, 다 뺐다.
스테고 추격,
다 뺐다는 말 한 다섯 번 들어가야 내려갈 겁니다. 제가 죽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요.
예. 그러게요. 스테고 내려왔어.
반갑습니다.
<laughs>
물태고 뭐야, 물태고.
물에 빠지는데?
맞고 있어.
런치신다고?
스테고 추격할게요.
보여주십시오. 스테고런이 맛있긴 하지. 데미지 뜨는 게.
안 나와? 나와, 이 자식들아.
어, 티타노 시체 가려졌다.
뭐, 저기 좀 쏜다.
어,
어, 메가셀론 피 많이 나는데?
뭐야, 유급당했을 때. 내려가서 상황 좀 봐야겠다. 간다! 레전드.
아니, 그 스텝가 진짜 레전드긴 하다.
변수 창출을 해보겠습니다. 숨, 숨 좀 쉬어야겠다.
어이, 자식들아.
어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이스.
오, 나이스.
잠깐, 메가슬론 그렇게 움직여 버리시면.
어?
메가슬론 움직여 버리시면.
뒤쪽에 더 있어요, 뒤쪽에.
뒤쪽에?
어, 어?
네.
얘네, 이거 봐라. 이 자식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가 쏘는 거지?
밑에도 있나 본데?
밑에는 없어요.
없어?
밑에는 없어요.
열심히 때려라. 형은 빠진다.
저기,
아니. 빠지니까 죽어버리네.
트리키 시체가 있네요.
일단 여기 좀 정리 좀 해야겠다. 어? 아이고, 죽었네.
비스님 이번에 뭐 들고 오셨어요?
골렘.
골렘.
여긴 티타노.
<laughs> 내려갈 수 있을라나?
급이 다르긴 하네. 아이, 내려, 이,
나 한번 떨어져 봐야지.
절대 먼저 내려가진 않는다.
아.
왼쪽으로 하면 사, 괜찮아요, 왼쪽으로.
약간 저 메가솔론이 각 잘 가려줘야지 얘 낙 때문에 안 봤는데.
그래요? 전 메가슬론 때문에 아까 다리 부러졌는데? 물인 줄 알고 뛰었는데 메가슬론 등딱지라.
저, 저, 저 근데 지금 떨어졌는데 피가 한 오분의 일 남았어요. <laughs>
어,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어, 잘 봤어.
잘못해서.
아, 많이 싸, 많이 싸. 굉장히 좋은 건데 사무인데도.
거기 리얼 뜨는데요?
그러니까요. 위에서 쏘는 거구나.
오우, 야, 와.
와, 잘 뛴다, 진짜.
와.
같이 죽여.
얘 죽었니? 어, 살았네?
거기, 그, 계셔주세요.
어, 잠깐. 렉인가?
네, 살짝 앞으로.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메가셀론 그 등딱지 환소 효과 때문에 나이스.
오, 나이스.
숨 막히진 않네.
나이스. 이거, 이거 티타노 캘까요, 그냥?
네네.
아니, 티타노, 티타노가 시체를 가려줘요. 이거 갈 때 가려줘요.
오, 나이스.
와우.
이제 많이 안 쏜다.
네, 탄이 많이 받았어요. 근데 거리도 중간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티타노 시체 캐도 될 것 같은데요?
낯단님은 잘 쏘네.
갑자기 나 이렇게 쏜다고?
몇 잔님 많이 주는데?
온풀인가?
어, 티타노 시체 캘게요.
그러세요?
네.
네.
여허.
여, 왜 안 쏴, 얘는? 이제 쏘네.
응, 뭐야. 메가셀론 왜 움직여? 아, 타고 있는 거구나.
타, 타고 있어요.
저 안에도 또 있어요, 안에도.
야. 아니, 네?
안에도 있다고요?
어, 안에도 또 있어.
어디서 오네? 네?
많이 해놨네.
아, 이건 되게, 되게 쏘는 거구나. 자식아. 그럼 같이 추격하실까요? 스토고 추격, 스토고 추격.
오, 메가솔론 화났다. 에, 나 밀지 마.
<laughs> 메가셀론 화났어. 오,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메가셀론 죽겠는데?
코딩해도 돼요?
집에 많아요. 집에 많아요.
아, 이거 올라, 이거 못 올라간다. 못 올라가요, 이거. 스토
그냥 타고 가게요?
어, 티타노 나왔다.
아니죠? <laughs>
잔인한데?
너무한데?
아, 물에서 못 흔들으라고?
어우, 나이스.
어, 어우,
끝, 끝났어.
너무 잔인한데?
아니,
<gasps> 데미지 봐봐, 와.
우와.
너무 행복하다.
시원하다? 시원하게.
저희,
시원하긴 시원하네요.
이게,
아유,
너무 시원하고.
지금 클래식으로 먼저 가자는 사람들
어우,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티타노 안 때리고 스테고가 더 맞는데?
안에, 안에 다 터졌어. 다 내려갔나?
저 골렘 빠져주세요.
안 내려갔네?
아직 있습니다. 골렘 잠깐만 빠져주시면.
스테고 또 한번 가보겠어요? 앞으로? 나이스. 저 천장 좀 부숴주세요. 저 한번 들어가 보게.
네.
오케이. 가자.
이게, 저 안쪽에.
또 뭐가 있을라나? 어, 뭐가 날 자꾸 때리니?
아, 근데 이 정도면,
<gasps> 안쪽에 또 있어, 안쪽에.
아, 이런, 씨, 다 끝나자고, 다 끝나자고 기가 들고 왔구만.
안쪽에 또 있어.
유니크 알고, 스텝을 한 번 더.
안쪽 터렛이, 오, 얘네 터렛 많이 지어놨네.
헐. Enemy 뜬다, 씨.
<gasps> 안쪽에 터렛 엄청 지어놨어, 얘네.
나이스롱. 어, 이쪽 안 쏜다.
바위 정령 어딨지? 어, 누가 타고 있어요?
어,
바위 정령?
아니요?
아니요?
어, 와,
근데 저 티타노가 다 부쉈네. 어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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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쏴.
가서 다이오돈 들고 올까요? 힐하면서 하게? 힐하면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너무 클래식을 좋아하시는데?
아니, 유, 유티 가져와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피 많이 빠진다.
어, 이거 발전기 부셨나 보다. 어, 여기 다 내려갔어요.
저희 유,
저희 이제 위에서 안 와도 돼요. <laughs> 중간 쪽 발전기 다 내려갔네요.
어? 그러네.
네, 여기, 여기 입구 쪽. 아래 입구 쪽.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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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거 이렇게 지어놨구나.
편해서, 네. 그러니,
저희 유티 가져온 거 있나요?
유티는 안 가졌어요.
다이오돈으로 해야죠 뭐.
펑합니다이.
아래?
네.
입구만 좀 뚫어 놓으려고요.
아, 오케이. 저도요.
제가 내려갑니다.